야, 진짜 얼마나 예쁜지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저 아저씨 우겨서 들어오긴 했는데 너무 좋네요. 우겨서 오길 너무 잘 왔는데, 아, 저기 뭐, 아, 아, 성이 이렇게 예뻐서 이제, 아, 진짜 성 뭐, 성 맞는 것 같고 먹고, 야, 이게 진짜 늙은 와. 야, 이렇게 커. 와, 이렇게 넓어. 와, 진짜 말이 안 나온다. 말이 안 나와. 와, 진짜 너무 넓고 너무 큰데. 와, 밑에서 전망대고 길이, 와, 진짜 진짜 말도 안 되게 커요. 말도 안 되게 진짜. 와, 음, 무슨 무슨 경복궁 보는 것 같아. 너무 커. 야, 진짜 짱이다. 해는 저기 들어오고. 어.